Let's go.
이렇게 뛰네.
다 빠른 애들이야. 다 뛰어, 다 뛰어.
준호의 아까 키리코 잘 맞았어?
맞아. 주키다, 주키. 이 백팔십 발이라는 메리트가 은근 크다. 좋은데.
어, 백팔십 발이나 돼?
어.
오, 좋은데?
근데 약간, 아, 지금쯤이면 뭔가 떨어질 것 같은데? 하고 장전을 해, 자꾸. <laughs> 너 뜨겁다는데?
<laughs>
우후하하.
나이스. 응, 깔아버릴까? 밀어붙일까?
가자. 휴.
어, 아무도 안 맞았다. Nice. Nice, nice. 아이, 까비.
그쵸, 나만 죽었어. 나이스다.
카카카.
내 궁 효과 좋았다. <laughs>
맞아. 방금 잘 깔았다. 나이스.
아, 배치인데?
아다. 첫 배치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 연승이면 몰라도 삼 연승인데.
어. 그니까, 아, 짜다.
이런.
야, 우리 아픈 애들이 너무 많아. 하하. 이렇게 개같이 멸망하게 했는데, 이러다가.
우리가 바꿔야겠다.
아, 우리 애들. 아니다, 믿어야지.
아, 이건 오케이. 누구 살린다. 아, 우리구나.
나, 나.
<laughs> 사실 나도 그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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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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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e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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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Just wait.
어!
와, 뛰었다.
미친!
우와. 아, 쟤네 합이 잘 맞다.
방금 다 숨었는데. 그렇게 빨리 잡혀, 왜 근데?
좀 시간 지나면 맥크리 가속부터.
아,
뒤에 메이 돈다. 아, 얘 또 죽겠어. 계속, 얘 진짜 무대포인데?
살릴게. 그냥 라인은 살리도록 해볼게, 내가.
오케이.
자, 아, 까비. Thank you, thank you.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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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야, 이거 라인이 무대포인 게, 응, 쟤네한테는, 어, 고통인가 본데?
어, 고통이야.
겐지 개피?
아,
죽지 마! 죽지 마!
살았다.
나이스, 이겼다. 사연승이야? 우리, 우리 사연승이야.
아,
사연승이야. 나이스. 나이스. 준피?
이거 뺄까?
일단, 재울, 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재웠다, 재웠다. 와, 이게 뭐야?
너 뒤에.
이게 뭐야? 개피! Heal ban! Nice! 바꿀게, 바꿀게. 개피. 시, 아, 진짜 개피네.
너 뒤에 보고 있다.
우리 궁, 맥크리.
내 밀게.
오케이.
아! 아!
우리 레킹 없다?
안 돼.
바스 개피.
아, 됐다. 오이씨, 뭐야. <laughs>
타이어 성공해서. 나, 내 옆에 있어, 내 옆에 있어.
피해야 된다.
나, 나이스. 나이스.
와, 뒤에 애쉬 돌았다.
나 거기 열길? 정크 개피인데. 정크 진짜 개피. 아, 뭐, 핑 할 때마다 이상해. 아,
아, 시프트 못 눌렀어.
와, 아, 그 캡 쓸게? 질 것 같은데? 방금 서? 와, 살았다. 나이스. 애쉬 어디 갔지? 야, 우리 궁 없다. 너, 어, 너밖에 없어.
나밖에 없다.
괜히 썼네. 근데 하필이면 다 동시에 죽어서 리그룹. 아, 진짜 정, 정화 낭비하고 있네. 나이스. 애쉬 살짝 프리 딜 각 잡은 듯? 아, 빠졌다, 빠졌다. 힐 좀, 힐 좀, 힐 좀.
안 돼.
카카카. 나이스. 밀 수 있나? 상대 일단 딜러 없어. 아, 정크 왜 저래, 정크 왜 저래.
나 탈 수 있어? 오케이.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얘 궁 썼다. 아, 나 죽겠다. 내려갈게. 잠만 버텨봐.
아, 나 떨어졌어.
나 일단 뒤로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카카카. 나 곧 궁 있긴 해. 나 궁 있, 아, 아, 안 붙었다, 아무도.
아! 개봐.
아, 이제동 또 만났네.
우리 제동이 만났다. 나 제동이 추천해줬는데.
어. 아, 육 승이나 했는데 지금 골 이네, 너무.
메르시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괜찮을 듯. 기다리는 거 봐.
들어간다.
팀원 오면 비비는 게 나은데.
되는데?
이게 왜 돼? <laughs> 우와. 나이스.
나 가는 중. 예.
아, 이것도 이러면은 뺏기겠는데? 쟤네 다 오잖아, 이제.
와. 일단 나도 왔긴 했어요. 얘 뽕, 뽕 주면 돼.
궁 줘서라도.
아, 리퍼 왔으면 리퍼 주면 되는데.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스. 파라, 파라. 자리야 나왔다.
야, 대박. 우리 팀 자리야로 바꾼 거 보고 바로 바꿨어.
살짝만.
바로 바꾸러 갔어.
나이스. 역시 가위바위보긴 한데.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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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비.
아. 어, 근데 내가 어그로 끈 거 아님? 그래서 먹은 거 같은데, 방금. <laughs>
맞네. 니 없었으면 그대로 쭉 들어왔네.
어, 맞아.
쟤네 좀 무리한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어! 어! 아, 무서워.
뭐,
아, 너무 무서워. 아.
나 일이야.
잠시만 확인 눌러야 돼.
아, 확인 누르면 바뀌어?
어, 나 이인데? 나 이 나왔다. 그대로 나왔다. 예상 점수랑. 야, 한번 그거 해봐.
나 똑같아.
한번 그거 해봐.
뭐?
그 뭐라 하냐.
한 판?
측정, 어, 측정 한번 도전해봐.
너무 무섭다. 도전할까?
어떻게? 도전해봐라.
아, 한 판?
나중에는 오늘은 안 되고 내일, 할- 내일 할 수 있어.
한 판 도전.
오케이. <laughs> 손 떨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힐 차이 인정? 쟤네랑 똑같은 조합임, 우리.
인정.
이거.
살짝 기대 중. 측정 몇 점 줄까?
어, 딸핀데.
아, 하나 개핀데.
아하.
아,
아깝네.
파라, 파라. 어, 나이스 불사. 와, 얘네 진짜 힐러들한테 추천 박아야 돼. 파라 들어온 걸 어떻게 못했네?
우리 라인 어딨지? 자리야 있구나.
어이씨.
힐 좀, 힐 좀, 힐 좀. Nice, nice.
불사로 살았다.
나 수면 없다. Nice. 와, 방금 주방 잘 들어갔다.
인정.
어, nice. 매트리스. 딱 자리야 있는 곳에서.
어! 죽었다.
<laughs> 너 호빵? 돈다, 돈다. 아, 나 죽겠다. 어. 겐지 온다. 야, 애신 진짜 우리한테 추천 무조건 박아야 돼.
맞아.
몇 번 해준 거야? 아, 살렸는데.
와!
나 죽어. 아, 폰 괜히 샀는데? 질 것 같은데, 이번 턴은? 맞네. 살짝 뺐다가 비벼야 돼. 코랑 같이 간다, 지금. Nice. Wow. 야, 오늘 재밌는데? 제발. Nice. 아, 나 죽었다.
아, 됐다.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칭찬해줘야 되는데. 음, 모르겠지?
애쉬, 솔직히 힐러들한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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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맞아. 그래.
측정 몇 점?
아, 잠만. 나 이십육밖에 안 줘. 너 왜 이렇게 많이 줘?
나 이십칠.
아, 뭐야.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짜?
왜 이리 짜냐?
와, 근데 이거. 아, 아닌가? 조금만 더 이기면.
아, 아니면 <laughs> 해봐.
<laughs> 아, 하자.
해봐라.
지면 멈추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때? 어떡해. 우리 이러다가 챌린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큰일 났다. 야, 우리 이러다가, 어, 막 랭킹 오백 위 안에 들고 막. <laughs>
<laughs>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 어, 이러면 나 멜시 할까?
괜찮을지도. 어, 얘 약간 한조 유전에 그 연승했을 때도 다 솔트였어.
오케이, 나 이거 했어. 아, 어제 맞다.
에코가 나 보면서 도리도리거리는데?
오늘 했구나. 왔어, 왔어. 아, 까비. 아나를 해줘야겠다. 살릴 수 있어?
어.
나이스. 개핀데. 나이스. 것 같은데? 나이스. 아이고, 죽었다. <laughs> 노원힐. 어, 나이스.
살렸어.
다 죽여, 다 죽여. 나 그거 있어. 아, 얘 개피네, 키리코. 뒤에, 뒤에. 자리야.
자리야 혼자.
우리도 궁 쓰자. 쟤 개피인데, 진짜. 힐 받다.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에.
에코, 에코. 어, 나 죽는다, 죽는다.
네.
아!
안 돼!
야, 에코 왜 이렇게 길어? 핵 아니야, 저 정도? <laughs> 방금 레이저 원래 저렇게 길어?
어, 약간 길어.
자리야만 지 길던데? 아, 애들 뭐 고를라나?
아, 내가 감히 픽을 먼저 해버렸네. 일딱이 주제.
하나 뭔데?
그래.
어. 오, 오늘 왜 이렇게 약간 메르시하기 좋은 애들 많아지? <laughs> 애들이?
맞지? 나 딱 그 생각했음.
어. 왠지 이번 판 겐지는 알고 보니 괴짜고 솔저가 잘하는 애일 것 같아.
괴짜가 웃긴데. <laughs>
<laughs> 야, 진짜야.
하나 컷.
진짜 맞아.
<laughs>
아닌데? 다 잘하는 것 같기도?
방금은 솔저가 개피 만든 거야.
쟤 나랑 숨바꼭질해. 나!
어그로 끌어야지. <laughs> 어그로 끌어야지.
<laughs>
<laughs>
됐다. <laughs> 너 이거 트롤으로 신고할 거야. <laughs> 일 분만 버티면 돼.
오 분이야. 오 분이야.
오 분이야? 야, 씨, 잘 맞됐다. 뭐야.
자리야 했다, 자리야 했다. 안 돼!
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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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왔는데. 일단 우리 갈라진 거 얘 안 해. 오, 사, 나 섭취 가능? 차지했다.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컷.
상대 리, 레킹볼 문 막.
우리 계속 붙어있자. 내가 화물에 절대 안 떨어질게.
오케이. 저거 어그로 끌리면 안 돼.
어.
오히려 좋다. 상대 레킹 해가지고. 안 깔리는데. 나이스. 어, 나 죽다. Thank you, thank you.
하나 앉아있어. <laughs>
<laughs> 상대 위도우. 머리 조심.
이거 궁 살리는 용으로 써야겠다.
오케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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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laughs> 이게 뭐야?
나 궁 있어. 우리 궁 많아. 이거 진짜 분비 잘 됐다.
힐 밴 야무지게. 우리 애 힐 밴이야.
나 일어났어. 나이스. 정면, 정면. 나이스.
아, 나 헤드셋 배터리 없어서 너희 목소리 안 들려. <laughs>
안 돼. 안 돼.
아, 지금 무슨 상황이야. 배터리가 없어.
어.
와, 이겼다.
어.
잠깐만. 어, 됐어. 민손으로 바꿨어. 얘 딸피인데? 제발.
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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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딸피.
나이스, 나이스. 기선제압했다.
휴.
야, 우리 탱 빼고 밀어낸다.
됐다.
야, 우리 메르시.
와.
와! 이번에 딜러 잘했다. 아, 이겼다.
아! 나 올라갔어.
어, 나 우리. <laughs> 아, 진짜? 야, 바로 캐치해.
나 플래티넘이야. 우리 윈스턴, 솔저, 겐지. 오늘 뭐야?
오.
<laughs> 좋아?
또 뛰자. 야, 이번에도 약 메르시 너무 좋은데?
그니까 아니 뭐야? <laughs>
야, 뛰는 거 좋아. 나 이 맵에서 뛰는 거 너무 좋아.
솔저한테 flirting이 어딨어? <laughs>
이거, 이거 딜러들 빠져가지고 나한테 아무도. <laughs> 이놈들, 니네 뽕 안 준다?
얘네 담배 피러 갔네.
이제 그만둬, 잭. 그 싸움이 당신 자신을
야, 윈스턴 닉네임이 예티고 스킨이 예티야. 그리고 아이콘도 예티야.
어디? 어, 진짜네? <laughs> 야, 이 컨셉 잘한다.
아, 아무도. <laughs>
<laughs> 아, 못 지었다.
야, 뭐야, 윈스턴이랑 겐지 잘 뛰는데 같이? 봤어?
어.
얘네 듀오인가?
어. 어, 나 방금 뒤인 줄 알고 봤는데 솔큐야.
같이 뛰어.
얘, 얘 힐 밴인데.
야, 얘네 봤어? 다 달려오는 거?
어.
나 좀 감동받았어.
<laughs>
얘네 진심이다. 올라가고 싶은가 봐.
이거는 아, 이건 세 명 다 추천 주고 싶은데? 뛰는 것만 봐도?
그니까.
나 수면 없다. 암주할게. 우리! 준피 힐 밴.
야, 윈스턴 잘하는데?
내가 겐지랑 쓸게. 다 죽였다. 난, 나 벤처한테 물렸다. 스킬 없어.
가는 중.
죽였다. <laughs>
야, 이거 애들 위치 개 잘 잡아, 이번 판 애들.
그니까 솔저 봐. 벌써 십오 킬이야. 뒤에. 아, 나, 나. 아, 아, 못 졌다. 개핀데. 힐 밴 못 먹게 해야 돼. 너 거기서 보고 있어.
오케이.
아, 나 안 나왔는데, 이제.
어?
아, 이제 나왔는데. 저렇게 한 번이면 나 못 줘. 힐 밴. 잘 죽어. 아, 니 지나가네. <laughs>
나 없는 척했어. 봤어? 나 없는 척했어.
튀어, 그냥 튀어. 그냥 튀어. 아, 안 돼. <laughs>
<laughs> 나 화면 봤어?
안 돼.
아이고. 그래도 노탱 노탱 노탱. 그래도 쟤네 힐러 그거다.
아!
안돼, 죽지마. 가자 가자.
아, 또 떨어졌어, 우리 탱.
솔저 내가 힐 줄게. 아 나이스 나이스. 누구 재웠는데? 나 궁 있어? 나이스 밀었다.
어, 방금 우리 템 없이 이겼어.
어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리틀 버프 달대.
맞아.
아, 우리 오늘 이러다 못 자는 거 아니야?
아, 이러다 계속 백연승 해가지고 막.
아, 자야 되는데 출근인데.
<laughs>
출근 때문에 <laughs> 나가는 거 아닌가? 끊기는 거 아니야? 에임 핵 쓰는 건 아니래.
뭐가?
이 구간에서 에임 핵 쓰는 건 아니다래. 키 큰 잿빛 꼬미.
뭐, 우리 애들 보고 말하는 거야?
그런 듯. <laughs> 죄송해요. 제가 그만.
그만 잘할게요. <laughs> 오케이.
<laughs> 메이라? 어, 못 재웠다 나. 아하. 나이스 부활.
<laughs>
나이스. 이거 재울게. 아 나이스.
괜찮아, 너 살리고 갔어.
어 나이스.
다행이다.
Good good 이거 와 thank you.
아, 큰일 났다.
<laughs> 아 폭탄 어쩔 수 없었다.
아,
까비 나 있을 때 쓰지. 크리 개피?
와.
와 못 재웠다. 쭉 빠지자.
얘 로드 꺼내니까 이기는데 계속? 이게 말이 되나?
못 재웠다 나. 우리 뒤에 솔져. Thank you thank you.
저, 쟤 또 혼자 공 쓰는 거 아니겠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여기서 호그 소리 들렸어. 호그. 여기 재웠다. 나이스.
나이스. 온다.
<laughs> 들켰네. 키우키우기래. 귀엽네.
이거 궁 몰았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나가도 될 듯? 나 궁 없어 나는. 호그 일 벤? 나이스.
와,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챌린저 가겠는데?
오.
<laughs>
<laughs> 어? 힐러는 서운해.
왜 뭐래?
버스 감사합니다. 딜러님들이래.
오호.
어, 뭐야. 승리 추세 떴다, 이제 드디어.
아, 근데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
이래도 이십팔인데.
나 일 퍼센트밖에 안 오르는데.
<laughs>